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어우야, 바탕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예?
부속 건물 완성.
예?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